아, 비둘기 진짜 첫 라운드에 감염시킬 생각은 너무 욕심이긴 해. 그러다가 죽고 관전에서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기다려야 하지만 또 이제 원턴승이 못 참긴 해.
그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폭탄 돌아가겠다.
근데 왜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누구라는 거지? 저분 했나 아까? 아, 헷갈려. 굉장히 잘하고 있어.
이제 볼일 없어졌어요.
이렇게 갑자기 버린다고 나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모모님 일로. <laughs>
연두부님 뭐예요? 뭐지?
꽂았어요.
어? 뭐야?
어?
뭐야, 사라지지 않았어요? 아, 제발 죽지만 마라, 죽지만 마라. 오케이. 카라님 왜 모으님 안 쫓아댕겨요? 제발. 어, 은티님 아까 여기 왜 있지? 아, 누구냐? 저 얼마 안 남았는데. 아, 누구지? 누굴 안 했을까? 어? 뭐야, 노루님 뭐야? 어? 어? 아니 도대체 누구야? 누가? 아, 지아님을 안 했나?
아, 이거 경크. 아, 근데 제가 지금 전화를 받고 와가지고 상황이 뭔지 모르겠는데 실험실에 시체 있거든요.
경크요?
근데 모후모님이랑 카라비너님이 보일러실에 계셨거든요.
실험실.
이거 모르겠어요. <laughs>
어, 잠깐만, 이거 시체가 하나 더 있는데 그 골동품 보관실에 시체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터널 쪽에서 올라오고 조리용사님 실험실에서 오신 거예요?
네. 네, 실험실 위에서 내려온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노드님 왜 거기가 있지? 그러니까 실험실 내려올 때 그 실험실 밑에 던전 들어갈 때 보면은 그 던전 쪽에 틈이 있어요. 골동품 보관실 약간 살짝 이렇게 보이는 틈이. 그 틈으로 이미 시체가 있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내려가는데 노드님이 그 던전 쪽 구석에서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저는
저도 약간 노트님이 킬무빙 같은데 노트님.
아니, 일단 제 말도 한번 들어주시면 안 돼요?
네.
네, 말씀.
저는 이제 터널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고 시체는 골동품 보관실 어려운 미션 있잖아요. 왼쪽에 있는 거 상자 맞추는 거 거기 있었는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조류용사님이 그쪽에서 올라온 걸로 봐가지고 근데 둘 다 저를 보고 어?
상자 정리하는 거.
이랬는데 갑자기 다른 시체 올리긴 했어요.
아니, 잠깐만요.
그거 다른 해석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터널에서 오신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보일러실 위에 통로에서.
실험실에서 밑으로 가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거 거짓말인데요.
아니, 실험실에서 내려가서 터널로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간 거예요.
왜요?
아니, 그 이동의 자유는 저도 있지 않나요?
아니 근데 그게 웃긴 게, 그러니까 터널로 가면은 보통 던전에서 그러니까 이게 터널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저 구덩이 쪽 가는 거랑 텔포 타는 거. 근데 노드님은 텔포 타는 쪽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저는 텔포 갔어요.
조류독감님 방금 독서실 지나가지 않았어요?
누구 말씀하시는 거예요?
조류 독감된다.
조류 독감이요?
조류용사님 죄송해요.
어디서 지나갔다고요?
독서실 옆에 복도로 지나가는 거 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가가지고 실험실 갔다가 다시 내려온 거예요.
바보새님이 썬 거 같은데?
근데요, 이거
바보새?
일단 이야기 좀 듣죠.
어쨌든 모모님하고 저하고 보일러실에 있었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보일러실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조류용수님이 실험실에 경유해서 온 거면은 조류용수님이 썰고 아래로 내려갔는데 시체가 한 곳 더 있어서 어? 이러면 안 되는데라고 했을 가능성도 있지 않아요?
<laughs> 그거 너무 감주 같아요, 카라비너님.
아, 그러니까 뭐 시체가 양쪽에 있었는데 그 사이에 제가 있으니까. 근데 어떻게 위쪽에 여왕님 시체가 있었지? 난 못 봤는데 내가 내려올 때는.
썰고 내려갔는데 시체가 한 곳 더 있어서 어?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여왕님은 죽은 지 그럼 진짜 얼마 안 됐다는 소리예요, 은티비님. 본 사람이 없고 그냥 시체만 봤다고 하면은 수상적인데.
건띠도 많네요. 내 직업 팔렸나?
와, 그 사람 많이 죽었다잉.
근데 혹시 칼직 있나요, 여기? 지금 저희 셋 중에?
지금 저희 셋인데요? 칼직은 없을 것 같은데.
네, 저희 셋 중에 칼직. 아니, 지금 얼룩진검님 언급이 안 나왔는데, 얼룩님 조금, 제가 봤을 때
얼룩님도 수상하지 않아요?
어이, 깜짝이야.
투명인간 그 투명 풀렸을 때, 막 풀렸을 때 엄청 빨라지는 속도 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걸로 요 화로로 들어오셨거든요? 굳이 여기 안에 제가 있는데 들어올 일이 없잖아요.
아, 투명 있나? 잠깐만요.
다급하게, 예, 투명이, 없구나.
아, 투명 없어!
아, 투명이 나올 수가 없구나.
투명 없어, 투명 없어, 투명 없어. 아, 깜짝이야. 근데 그럴 법하다. 그럴 법하다.
렉이었나봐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딨냐, 어딨냐. 어엥?
혹시 죽은 사람 있나요?
은티비님 죽었는데요?
은티비님 독서실 쪽으로 가신 것 같았는데?
어? 그러면 또 죽었어요?
카라비너님,
예, 은티비님 죽었어요.
카라비너.
아, 그러니까 두 명이에요?
아, 카라비님도 이번에 죽었나?
저? 네, 그 전턴에 조류용사님 막 추리했잖아요.
아, 일단 오케이. 그럼 이번 턴 죽은 거 맞네요. 그럼 카라비너님, 은티비님 둘이 죽었어요.
그러면 혹시 지아님 어디세요?
터널 쪽에 있고요. 강당 제가 봤는데 강당으로 로운님 가셨고 그리고 강당 창고 쪽으로 린딩동님 오셨어요.
맞아요. 저 강당에서 창고 갈 때도 은님 봤어요.
노트님 이거 한 30 되는 것 같은데.
지아님, 아니 근데 지아님 지금 터널이라고요?
네.
저랑 골동품 보관실에서 헤어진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서 터널로 빠졌어요?
네, 터널 입구로 올라갔어요.
시체 어딘데요?
독서실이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이게 동선이 독서실 쪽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거의
예. 근데 오리님 이거 친 이유 뭐예요?
그러니까 왜 총 쳤어요?
종 친 이유 뭐예요? 이거 그냥 오리님이 재단 대기실 같은 데 썬 다음에 그냥 본인이 자작으로 그냥 종 친 거 아닌가?
시체 다 없애려고 친 느낌.
예, 제가 봤을 때 시체 없애려 친.
어,
네.
여러분 그 칸미시로님도 죽었어요. 이번 판에 3명이나 죽었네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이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비둘기 환기차 치는 것도 변명이 애매하거든요? 그럼 이건 친 이유를 전판에 뭔가 이 얘기를 못하고 넘어간 것도 아니고 시체 치우는 용도로 쓰신 것 같은데?
이거 제 직업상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종을 친 이유가 직업이랑 관련된 거면 직업이랑 관련됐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맞지 않나?
직업은 뭔지 궁금하진 않습니다. 그냥 이제 그 왜 쳤는지.
그냥 이게 거의 노트님 같아요.
아, 그거, 아, 노트님이 의심돼가지고 종을 쳤다.
노트님이 왜 의심이 되지? 직업상으로 잡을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나?
직업상으로 뭘 보거나 듣거나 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이거 3명 죽었는데 그냥 이거 이렇게 종쳐진 건 너무 애매한데? 이거는
더 죽으면 더 어려울걸요.
예,
제가 지금 친 게 다행일 수도 있어요.
오리,
아, 아니야. 이거 저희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오리님. 미션 하나도 지금 제대로 가고 있었는데 울린 거여서.
그러니까 노은님이 왜 의심되는지 말해주면 안 돼요?
근데 저 의심되면 달아도 되는데 저는 다 말했어요. 그냥 제가 여태까지 돌아다닌 그거.
노드님 시원하게 직업 한번 말해봅시다. 그 직업 여하에 따라서 오리님 달면 되거든요.
영매, 영매.
그럼 오리님 한번 달아봅시다. 이거 시체 가리기 용도가 더 강한 것 같아요.
달아요, 달아요. 아는 형매 있어요.
아, 노드님을 달라고?
네, 노드님 달아요.
아, 오케이. 노드님 펠리컨이에요?
아, 진짜 너무 많이.
건띠 하나밖에 없는 걸로 봐서는 펠리컨 같은데? 아하.
오,
그러면은 오리가 <laughs> 있네.
오리? 아, 펠리컨 의심해서 좀 쳤나 보다.
펠리컨이 하나 있고 오리가 있네. 근데 이거 수상한디? 오리 100%인데 이거. 링딩님 지금 뭐예요? 어?
저 오리.
뭐야.
여기서 죽을 순 없다. 뭐지? 어? 모우님?
아, 이거 링딩둥님 어디로 가셨었어요?
저는 지금 여기 실험실이요.
링딩님 오리구나.
벌써 글로 갔다고요?
네, 진짜예요. 진짜 실험실이에요. 벌써라뇨?
저희가 독서실 문 닫히고 거기 있다가 문 열리고 실험실을 가야 되는데 그렇게 빨리 갈 수 없지 않나요?
맞아요. 그렇게 빨리 와 있어요, 저 지금.
잠깐만, 문 방금 열렸나요?
아니에요. 좀 됐어요.
문을 이게 같이 닫혀 있을 때 못 나가는 위치인데.
맞아요. 저랑 모모님이 독서실에 갇히고 저는
네?
갇히고. 오리님도 문 닫혔을 때 강당 독서실에 있었어요? 오리님?
안 들리는데.
모시모시. 제 마이크도 안 들려요?
링딩동님 채팅.
오리님은 어디에 와서 신고하신 거예요?
저는 오른쪽 불 켜고 모모님은 왼쪽 불 킴.
어디에서 오셨어?
독서실 오른쪽 문.
독서실 오른쪽 문으로 들어와서 신고하신 거예요?
그리고 문 열리고 저는 실험실.
강당에서 독서실.
오른쪽이요.
오리님이 안개 낀 동굴 쪽 복도에 계시다가 문 열리고 독서실 오른쪽 문으로 오셨는데 시체 있었다는 소린가요?
강당에서 독서실이요.
시체는 독서실 오른쪽 문.
오리님은 불 꺼졌을 때 밑에 있었는데.
두 분 직공함하시죠?
조관이요.
아.
와우.
이거 용의선상 아닌데 저분 약간 중립 같은데.
아, 종을 칠까 말까 고민이다. 종을 칠까 말까. 링디님 안 아, 근데 링디님 좀 네, 들려요, 들려요.
네? 저 마이크 들려요? 여기.
아, 왜 이게 에반데?
이거 오리님 같아요.
제가 봐도 오리님 같아요. 먼저 드세요.
안녕하세요.
오리님 뭐야, 오리님 죽인, 아, 아니구나.
오리님 이상해.
오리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안 죽였어, 안 죽였어. 아, 기계공이 있어? 어? 뭐지? 아니, 뭐야? 왜 이걸 왜 안 줘? 왜 안 줘? 나이스.
이긴 거야?
제가 이겼어요.
아,
아, 나오지 말걸.
그 와중에 비둘기 승이 났네.
와, 1초 남아가지고 당황해서 내가 먹이 안 넣었거든.
1초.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지아님 위에서 내려오네.
아, 연두부님 썰걸. 나 링크 때문에 안 썼는데.
나이스.
아.
간신히 이겼다, 간신히.